사천왜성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사천은 남쪽이다 보니까 서울에서는 이게 다 떨어졌는데 은행 잎이 아직까지 있네요. 아, 그야말로 늦가을의 정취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주차장에서 사천왜성 올라가는 입구인데 벌써 입구에 딱 왜성의 석축이 보입니다. 아주 전형적인 왜성의 모습이죠. 여기에는 지금 사천에서는 이게 뭐 공연장을 여기에 만들어 놨네. 지금 여기에는 나무들이 심겨져 있는데 임진왜란 당시에 여기는 전부 다 이제 왜군들의 이제 뭐 병영 숙소들이 여기 있었겠죠. 외곽에 성벽도 있었을 거고 방어시설도 있었을 거고. 지금 비행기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는 이제 그 바로 옆이 사천공항이다 보니까 그 훈련기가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립니다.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일본 왜성은 참 대단해요. 어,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어, 사천 왜성이 커, 커요. 보면은 그 규모가 어디야 순천 왜성보다 훨씬 커요. 어, 지금 그 흔적만 봐도 규모가 느껴지는데 당시에 여기에 이제 어, 천수각이라든가 각종 건물까지 올라가 있었다고 생각해 보면 뭐랄까 대단했겠죠. 근데 이게 아주 짧은 기간에 세웠다는 것도 참 놀랍습니다. 구십칠 년부터 해가 만들었다 그러는데 기록에는 그 전부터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좌우지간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그 왜성을 축성을 했다는 것도 당시 일본 왜군들, 일본의 그 대단한 능력이라고 봐야죠. 건축의 능력, 군사적 관점에서는 공병의 능력이죠. 이렇게 그것도 적지에서, 물론 여기에 이제 조선인들도 동원이 됐을 겁니다. 아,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좁게 해놨어요. 좁게. 그래야 적군이 함부로 물밀듯이 못 들어오는 거죠.
아, 각도 기울기 봐라 진짜. 보세요. 이렇게 들어온 입구를 이렇게 좁고 또 거기 싹 돌아 나가면은 저길 또 돌게끔 돼 있죠. 우리 한글의 리을자처럼 말이죠. 꼬불꼬불. 야, 이걸 전부 다 인력으로 바위를 가져다 쌓아 올린 게 참, 와, 엄청난 인원이 동원됐을 겁니다. 기록에는 여기에 조선이 한 십몇만 명이 동원됐었다 하는 얘기를 내가 들은 적이 있는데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뭐 군사 전문기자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유적들을 볼 때 이제 군사적 시각으로 이렇게 보면은 당시 일본이 이런 그 전투 와중에 이러한 성을 짓고, 그 성을 지으려면 아무나 못 짓, 어, 여기에 기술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각도 기울기도 재야 될 거고, 집안 이런 걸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그 일종의 공사 감독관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각 그 일본의 가문마다 다 있었다라고 하니 일본의 각 가문이 우리 조선군 전체보다 어떤 부분에서는 더 전문적인 거야. 그런 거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좀 조선이 한심스럽기도 하고 또 일본에 대해서 좀 전율감도 있고 그래요. 이제 싹 돌아서 이제 오면 이제 여기 입구가 있는데, 지금 일본 여행을 요 모양을 한번 보세요. 일본 여행을 해보신 사람이라면 어디서 좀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들 겁니다. 기시감이 있어요. 이게 그 저기 안내판에 보면 일본 히메지성을 참고로 해서 이렇게 어, 복원해서 만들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 석축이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은 그 옛날에는 이렇게 담이 여장이 쭉 있는 거죠. 여장이. 여장 안에 이제 저 구멍에 이제 총안구입니다. 총안구. 저 안쪽에서 이제 총을 쏘는 거죠. 아우 진짜. 그리고 이게 복원을 좀 잘못해놨어. 왜 잘못해놨냐면 이건 조선식 성벽 문이고 일본에 가면 실제로 이 문 안에 이 철판을 다 덧대놨습니다. 일본 성벽 문을 보면은 그냥 이렇게 무, 나무가 돼 있지 않고 나무 위에 이제 철판을 다 덧대놨어요. 그래야 이제 불화살 공격이라든가 이런 화공을 견딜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대충 해놨네. 좀 히메지 본을 땄으면 좀 제대로 하든가.
문에 그, 그리고 문도 이게 앞쪽으로, 이게 안쪽으로 열리는 게 아닌 걸로 아는데, 하여튼 일본 성의 문을 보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크고 두께도 크고 두껍죠. 훨씬 더. 자, 지금 한 요 정도 위치는 그 시마즈 가문의 이제 고급 지휘관들이 기거했던 어, 성의 본진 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굉장히 커요. 이게 벚꽃 같은데, 아, 봄에 오면 대단하겠네. 한번 쭉 들어가 봅시다.